저 벌레를 무서워하지 않은 건그애 밖에 없었거든 <laughs> 우와 돼지 새끼네 어 그러고 보니 그때 그런 일이 있었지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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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그랬구나 뚱뚱이 네가 아, 어, 뭐야 너왜 그러냐 뚱뚱아 <laughs> 그때 어? 응? 아 얘가 기분 나쁘게 왜 이래? 벌레한테 둘러싸여서 울고 있었는데 날 구해줬잖아 벌레? 아까도 그런 소리를 했었지? 그거 내가 아니야 그땐 분명 노진구 너 거기 있었고 그랬어? 그랬구나. 아니, 그런 건 아무래도 좋아. 어, 아까 잘도? 좋아. 이번엔 반드시 1학년 때 길을 잃어버렸을 때 벌레에서 이슬이었던 거야! 자, 벌레는 내가 다 쫓았어! 이슬이었구나! 친구야, 갑자기 왜 그래? 이슬아, 고마워. 아까 미안했어. 나도 미안해. 没办法的事啊